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잭크리입니다. 아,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더니 진짜 끝이 아니네. 근데 이거 뭐지 이거? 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자, 마지막 배달이기 되길 바라면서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코스 봐. 아, 오늘 코스 진짜 지리네요. 끝내주네 아주 그냥. 아. 자, 월계 하계 공릉 치고 중화까지 방금 픽업 다 했고요. 예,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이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야 되는 코스여서 솔직히 자신이 없는데 이십 분 안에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보고 싶은데 그건 좀 무리인 것 같고 한 오 분 정도 더 delay 잡아서 한 이십오 분 정도에 마무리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 정도로 목표를 한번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앞에, 바로 앞에 있는 거 좀 빠르게 하나 치고 음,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어디 쪽이냐? 아이고, 또 저기 또 안쪽이네. 안으로 쑥 들어가야 돼. 아, 일단 뭐 어떻게 어떻게 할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하고도요 한 뭐 시간 오 분 안쪽으로 남은 거 콜 하나를 더 못 잡아줬어요. 그래서 그거는 완전히 방향이 반대쪽이어서 일단 요거 네 개 치고 그거 하나는 제가 보기에는 살짝 더 마이너스 돼서 아마 배차, 아니, 픽업이 될 것 같은데, 물론 제가 못 가고 우리 다른 기사님이 가겠지만 어, 그 기사님 빨리 가겠죠 뭐. 제가 일단은 시간 짧은 거 네 개 또 다 잡아줬거든요. 음, 그냥 요렇게만 가지고 나면 갔다 와서 이제 마지막 콜 하나 딱 치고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처럼 집에 가고 싶은 날이, 집에 가고 싶어지는 날이 뭐래니 나. 아유. 지금 저 근데 조금 기분이 좋아졌어요. 오늘 많이 힘들었고 손이 너무 시려웠는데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토시 꺼내서 토시 달았습니다. 아, 토시 안에서 열선을 쬐는 이 기분 한겨울에 진짜 끝내주죠. 아, 밖에서 손 호호호 녹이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좋아요. 여기다. 오케이. 첫 번째 집 잘 도착했고요. 이게 뭐였지? 잠깐만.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음식 찾다 하루 종일 다 걸린다. 으이씨, 이거 이거요, 이거. 일단 꺼내 들었고, 어, 내 옷 잘 덮어주고.
<clears throat> 오케이, 문 앞에 두고 벨. 이미 삼 분 흘러갔고, 제가 이거 몇 분에 완료할 수 있을까요? 계단도 좀 서둘러서 뛰어 올라가고. 근데 이 마스크가 젖어 있어갖고 계단 뛰어 올라가는 거 굉장히 호흡이 가빠집니다. 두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하나 완료해야 되니까 잠시만요. 자, 하나 없앴어요. 하나 없앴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없애면 끝낼 수 있을 거야. 근데 코스 진짜 헬이다, 씨. 우와, 또 들어온 길이 막힌 길이네요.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다니. 아. 자, 침착해야 돼. 잘못하면 중화동 음식 퇴근하고 야식으로 먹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잘 빠르게 달려서 잘 마무리하고 완료해야 합니다. 기분 좋게 오늘 번 돈으로 지코바를 사 먹을 수는 없잖아. <coughs> 아, 제가 이제 좀 재밌게 살아보려고요. 이렇게 계단 뛰어 오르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해도 숨 헐떡거리지 않고 배달을 좀 해보려고요. 그래서 야식 안 먹고 집으로 갈 거다. 어떻게 해서든 시간 안에 다 배달할 거야. 근데 문제는요, 아파트 두 개예요. 아씨. 그리고 아파트 두 개가 맨 마지막에 가는 게 아니고 지금 가는 데하고 그 다음 거하고 둘 다 아파트예요. 아닌가? 아무튼 지금 가는 데는 아파트가 확실해요. 저기 맨 위에 하계 여기 있는데, 하계도. 아, 저기 그것도 아파트가 층이 또 높아요. 아, 멘붕이죠. 지금 시간 오 분 넘었는데, 원래는 이게 사 등분 했을 때 두 번째 집이 십 분보다 조금 덜 걸려야 되거든요. 아파트이기 때문에 십 분보다 좀 덜 걸리면 할만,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또 이십 분 안에 치는 게 제 커리어 목표긴 한데 이십 분 안에 좀 힘들겠죠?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조금 늦었다, 뭐 약간 핑계 댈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하지만 지금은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거, 비는 아까 그쳤다는 거. 지도를 확대를 해야 하는데 확대를 못 하겠다는 거. 토시 안에 손이 들어가면 토시 안에서 손이 나오려고 안 해. 나오질 않으려고 하니까 지도를 확대를 못 하겠다는 거. 네, 대충 어딘지 위치 다 알았어요. 자, 가봅시다. 달려보자. 아, 신호 잘 받았고. 와, 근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오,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였는데 코너 돌기 직전에까지 속도를 줄일 수가 없었어요. 낙엽이 그냥 막 바닥에 장판으로 깔려있네. 코너 돌기 직전까지 낙엽이 진짜 이빠이 쌓여 있어가지고 코너를 돌 수가 없었어요. 자, 아무튼 <clears throat> 두 번째 목적지까지는 한 팔 분 컷 할 것 같아요. 올라갔다 내려오면 한 십 분 되겠죠? 그러면은 세 번째 목적지까지 십오 분 컷하고 네 번째 목적지까지 이십 분 컷. 뭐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되는데 이걸 해내면 또 대단한 거다. 아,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 시간에, 아니 솔직히 말해서 바닥이 젖지만 않고, 아니 뭐 젖은 바닥에 낙엽만 없어도 그냥 신나게 누우면서 오른쪽 왼쪽 와, 아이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씨. 오, 조심해야겠어요. 네. 그만 까불게요. 아, 정신 차려야지. 이러다 까불고 하다가 큰일 나. 그래? 여기가 아닌가? 맞는데 맡겨왔어요. 맡겨왔고 여기, 아, 또 시간 타임 로스 여기서 또 벌어지네. 아, 아, 이따 오토바이 돌려 나오기 힘들겠다 여기. 일단은 오케이, 도착은 했고요. 첫 번째 집 가봅시다. 이게 뭐식이냐? 음식 찾다 또 시간 다 가죠. 이거네. 확실한감? 맞나요? 맞습니다. 맨 끝에 집이냐. 일단 엘리베이터는 저를 기다려줬어요. 뛰어왔는데 엘리베이터까지 막 뛰어왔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딱 이, 삼 이렇게 되면 와, 아, 그럼 진짜 눈물 나죠. 더 속상한 거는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가 이제 홀수 짝수로 나눠져 있거든요. 홀수 짝수여서 한쪽은 홀수층에만 서고 한쪽은 짝수층에만 서요. 근데 이제 음식을 갖다 드리고 막 뛰어왔어요. 그래서 버튼을 딱 눌렀는데 밑으로 한 칸 내려간 거야. 아, 그래서 밑으로 한 층 내려가면은 짝수층 엘리베이터 탈 수 있잖아요. 막 뛰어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딱 갔는데 그것도 내려갔어. 하...
이 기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어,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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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제가 여기서 완료할게요. 하, 엘베가 저를 버리고 갔어요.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아래층으로 뛰어내려가지는 않겠습니다. 기다렸더니 다시 올라오네. 내려가다 말고 뭔가 이상한데? 엘베가 분명히 저를 버리고 갔거든요? 에이, 다시 와 올라와갖고. 자, 이제 여기가 또 그 다음 집이 지금 일단 와, 또 안쪽에 있네. 문 어디 있냐 이거. 문 오케이, 저쪽. 음, 큰 길로 가야 되겠다. 그냥 큰 길. 아, 저 뒤로 돌을까? 뒤가 더 빠를 것 같고. 어... 오케이. 어디로 갈지 선택했습니다. 가, 가보도록 하죠. 달려! 이미 일단 십 분 지났어. 두 개 완료하는 데까지 이미 십 분이 지나버렸잖아. 그러면 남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은 거거든요. 지금 두 집을 더 가야 되는데 말이지. 일 분이란 시간을 여기서 까먹었다고? 아무리 내가 제클이지만 아, 이게 가능할까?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어. 여기 나가는 길이 여기 있는지. 아, 큰일 났다. 이쪽에 제발 자주 와보지 않은 아파트인지라 출입문이 여기에 있나 없나를 모르겠단 말이죠. 일단 가볼게요. 있는지. 제발 연결돼 있어라. 아니면 다시 돌아서 나가야. 따단. 여기가 나가는 문이, 긴장되는 순간 나가는 문이 없다. 아, 씨. 자, 이제 남은 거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에이샤, 한번 가보자. 시간이 지금 벌써 십이 분이라. 아이고, 은행나무 장판이 너무 미끄러워요 지금. 오토바이 다 후, 제, 저 오토바이 후륜이어서 그냥 스핀 돌면 그냥 그대로 돌아, 누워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걸 어찌해야 할지.
아, 중간에 또 우리 문제가 있었던 우리 기사님 전화 와가지고 또 영상을 잠깐 또 잘라서 편집을 해야 되겠네요. 아, 나 이 진짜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 대행, 대행 사무실을 운영하는 대표 입장이다 보니까 전화를 좀 많이 받게 돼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시간이 십삼 분 정도 됐고요. 음, 저걸 어찌 가야 하니? 어, 여기서 꺾어. 그렇지. 그래서 꺾고, 꺾은 다음에, 아짜짜짜짜짜짜, 여기서 꺾어. 꺾고, 그대로 쭉 들어가서, 여기 어딘데? 거의 다 왔거든요, 지금? 자, 빨리 찾아야 돼. 뭐하냐, 제크리야. 고개를 들라. 여기서 한번 꺾고. 이건가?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이거 맞아. 아, 이거 맞는데 음식은 잘 왔지? 네. 아이고, 힘들어라. 가자. 아, 시간이 얼마 없어서. 아, 진짜 많이 떨어졌다. 지금 이거 완료하고 나면 제가 보기에 한 십육 분? 십육 분 정도에 완료가 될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요청사항 다 받고요. 완료가 될 것 같은데, 십육 분, 내려오면 십육 분이거든요. 잠깐 또 완료. 내려가서 완료해야 되겠네. 엘리베이터는 바로 탔어요. 그래도 안 놓치고 엘리베이터가 잘 기다려줘서 바로 탔고. 네, 이렇게 되면 조금 그래도 타임 로스는 좀 줄였기 때문에 아주 불가능하진 않은데 저 진짜 너무 먼데? 아, 이거를 성공한다고? 이거 성공하는 것도 진짜 대단하다, 그죠? 일단은 제가 또 저 완료 먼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집이에요. 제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이쯤 되면 이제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아, 사장님들도 퇴근을 못 하시겠네. 오늘 콜이 많이 밀려가지고. 일단 달려야 돼요. 이거 뭐 어쩔 수 없어. 쭉 달려갖고 시간을 최대한 줄여서 저 앞에까지 가야 됩니다. 근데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한데 빠르면서 안전하게 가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여기서 멈출 수는 없으니까 오늘 정해진 이 배달들을 다 완수를 해야 퇴근을 하죠. 예. 아이고, 한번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만 이십 분까지 해도 좋겠다. 그러면은 한 이십일, 이 분 정도면 완료가 되잖아요. 어, 뜨거워, 씨. 꺼야 되겠다. 아까는 손이 시려워갖고 진짜 열선을 최대치로 켜놓고도 부들부들 떨면서 왔는데 이제 또 뜨겁네. 토시했더니 또 뜨거워요. 아, 좋아. 자, 아이고, 큰 사거리여서 지나갑니다. 오케이. 됐고, 어, 이거 감으로 가야 되는데 제 생각에 여기서 우회전 한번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감인데 저 지도상 위치가 확대를 아직 안 해봐갖고 지금 십칠 분이죠. 음, 잘 왔네. 어, 바람 때문에 오토바이가 자꾸 우측으로 밀려. 너무 무서워요 지금. 그래서 약간 지금 몸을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고 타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네 시가 되게 애매한 시간이, 사람들이 또 활동을 하는 시간이거든요. 버스가 네 시부터 다니잖아요. 그래서 네 시 이후에는 횡단보도 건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잘 봐야 됩니다. 무조건 쏘고 가다가 횡단보도 건너는 사람하고 딱 맞닥뜨리면 큰일 나요. 제가 넘어지든 사람을 치든 둘 중에 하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앞에도 봐야 되죠. 지도도 봐야 되죠. 그리고 신호 바뀌는 것도 체크하면서 차가 어디서 나올지도 봐야 되죠. 굉장히 피곤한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가. 아, 자, 일단은 아주 불가능하진 않네. 시간이. 할 수 있어. 십팔 분 이십오 초, 이십팔 분 삼십 초. 지금 거의 다 와가잖아, 그죠? 거의 다 왔네. 얼마 안 남았는데. 아이고. 한번 보고 힘내봅시다. 아, 제크리 화이팅! 이야! 안 돼! 큰 사거리에서 신호가 내 신호가 아닐 때는 일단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주고, 거의 다 와갑니다. 다 와가, 다 와가. 아, 다 와가. 목표 시간 안에 도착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거 진짜 떨리는 순간이에요. 자, 여러분. 어우, 자, 엄청 떨리는 순간이에요. 근데 이거 그렇게 많이 안 늦었다는 게 저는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 왜냐면 이거 엄청 늦을 코스였잖아요, 사실. 네, 엄청 많이 늦을 것 같아서 사실 출발하기 전에 저 약간 울먹이면서 출발했는데 아무도 모르셨죠? 네, 거짓말이에요. 네. 울먹이면서 출발해? 뭘 울먹이면서 출발해? 안 되면 야식으로 먹지 뭐 그랬는데. 네, 그렇게 되면은 가게 사장님들이 리뷰도 망가지고 속상해 하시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맞게 잘 도착할 수 있게 가야 합니다. 자, 집 앞에 도착을 지금 이십 분 안 돼서 했어요. 한 것 같아요. 어디지? 아, 여기다. 아, 오케이. 이십 분 안 돼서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음식 꺼내면 이십 분 될 것 같아요. 이거 맞다. 오케이, 맞죠? 이 음식 딱 꺼내니까 이십 분. 잠깐만요. 오케이. 호출하고, 호출한 다음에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면 문 열어주시면 완료까지 한 이십, 이십일 분 안에 될까? 오케이. 엘베야 없네. 엘베 없는 데는 뛰어서. 있네? 엘베가 있는데 바보 같은 나. 갈 때는 엘베 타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자, 이렇게 완료를 다 했어요. 이제 이십일 분도 안 됐네. 완료하는 것까지 이십 분 오십 초. 와, 이 정도면 성공했지, 그죠? 성공했네. 아, 자, 여러분 오늘 진짜 이런저런 일 진짜 많네요. 자, 이게 마지막 배달이었으면 좋겠는데 마지막 배달이 아니어서 조금 더 콜을 잡아야 합니다. 힘든데 좀 더 화이팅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자, 모두 안녕히 계세요.